요즘 재밌는 게임 없어?
재밌는 게임? 전에 GTA라고 들어봤나?
GTA 다 깼는데?
GTA를 다 깨? GTA 양천. 이 게임은 모든 게임 개발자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게임이라네.
나와요.
아, 저기 자네! 이 게임은 모션 인식도 된다네.
나. 화질 진짜 좋아. 배경이 학교네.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.
날라리, 방송반, 여자.
캐릭터들이 다 왜 이래? 그럼 난 여자.
여자는 남고에 있을 수 없습니다.
웃는 걸 왜 넣어놔? 그럼 난 날라리.
날라리. L스틱을 이용하여 당신의 캐릭터를 움직이십시오.
이런 걸 설명해. 기초지. 어, 이게 아닌데.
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
뭐, 이게 끝이야? 다시 다시.
날라리는 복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저지, 교복, 체육복.
저지.
정구리야, 들어와봐.
당신은 바생부에게 걸렸습니다. command를 입력하여 탈출하시기 바랍니다.
세모 네모. 아, 세모 동그라미.
실패하셨습니다. 당신은 벌점 5점을 받으셨습니다.
너 왜 지각했어?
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
화면에 설치된 카메라가 당신의 동작을 인식합니다.
저 진짜.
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. 조이스틱을 이용해 잘 자세를 만드십시오.
우리가 수열 발산을 따져보도록 할게요. 일단 선생님 질문할게. 요 무한급수는 무한 등비급수다? 얘들아, 요거 지금 무한 등비급수다? 그치? 왜냐면 요게 지금 무한급수의 일반항인데 요게 등비수열인가? 요 일반항 요게 등비수열이야?
1학년은 2, 3학년이 밥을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
아, 기다려야 돼? 빨간 거 없어?
이 새끼야, 어디가?
아, 쟤 또 나왔어. 그냥 매점이나 가지.
백영석 선생님이 나타났습니다. A스틱을 이용해 대결하십시오. 포카리, 빗자루, 컴퓨터용 사인펜, 천하매장군.
그거 왜 들고 있어? 엎드려!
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
아씨, 놀라려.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해 주십시오.
그럼 난 방송부.
방송반.
그만 불려, 일로 와.
아, 또 나왔어.
발생부는 방송부를 건들 수 없습니다. 오늘은 강당 세팅이 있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를 하시려면 세모 버튼을 누르십시오. 실패하셨습니다. 다른 마이크를 가져오십시오. 오늘은 실내 조회가 있습니다.
오, 실내조회.
카메라가 없어 세팅할 수 없습니다.
아, 뭐야. 방송실 카메라도 없어?
뒤질래, 엎드려.